아우디 차량 중고차 수출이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런 차들이 가능은 한데 오래된 차들 위주로 나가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천오 년식 정도에 출고된 오래된 차 중에 주행거리는 삼십만 킬로미터가 좀 넘는 거, 요런 것들은 저희 쪽에서 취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주행거리가 좀 많으니까 그분들께서도 이제 잔고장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 요건을, 요건을 생각을 해서 거의 폐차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 중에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바이어들하고 이게 컨펌을 서로 받아요. 그래서 가격을 얼마 정도 책정을 해서 이 정도입니다라고 알려주면 폐차보다 낫다는 거를 이제 알고 수출을 보내는 경향이 많은 거죠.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형식의 뭐 아우디다, 에이포 신형, 뭐 벤츠 신형이다, 이런 것들은 수출됩니까? 라고 하면 저희 쪽에서 안 맞는 경우가 사실은 대다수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그런 차들은 바이어들이 특성상 잘 안 살려고 하고요. 오래된 차들 위주로 많이 살려고 하는 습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장단점은 있고 요즘 거도 당연히 사기는 사는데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래된 차들이 나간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차도 이천오 년도 뭐 옛날 구형이고요. 완전히 오래된 거예요. 근데 성능은 상당히 좋았는데 나머지 성능만 좋았지 미션이 안 좋았어요. 미션이 안 좋아서 제가 이거를 어, 매입을 완료를 다 해드렸는데 바이어들하고 이제 체크를 해요. 보통 수출 단지에 오게 되면 차 성능 상태를 다 보거든요. 이거를. 그러면 성능 상태를 보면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이러면 바이어들도 안 사게 되면 그냥 폐차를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생기게 돼요. 비엠더블유나 아우디, 폭스바겐, 뭐 벤츠, 오래된 거, 오래된 차량, 구형 차량 중에도 이렇게 뭐 거의 폐차 생각하시는 차량들, 그런 것들을 위주로 저희가 매입을 해드리는 그 거고요. 뭐 나머지 국산 차들은 대부분 다 되고, 주행거리 이십만 넘은 거 이런 것들은 대부분 중고차 수출로 거의 해드리고, 요 차도 해드렸는데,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상, 성능 상태가 안 좋다라고 그러면 매입이 안 돼요. 근데 오래됐지만 성능 상태는 상중하 중에 중 정도는 된다라고 그러면 저희가 매입하는 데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요. 금액대가 잘 나와서 생각보다 잘 나와서 파시는 경우도 많이 존재해요. 단수 존재하기 때문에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쪽에 단지로 이제 들어와서 폐차랑 똑같이 매입을 사실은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미션이 안 좋았어요. 미션이 너무 튀어가지고 미션 수리비가 나간다 그러면 폐차하는 게 훨씬 낫죠. 그러면 폐차해서 부품으로 수출을 보내거나 이런 방식을 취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도 있고, 다양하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금액이 맞으면 파실 수가 있는 거니까 어, 뭐 전국 어디나 거래는 가능해요. 거래는 가능하고, 오래된 수입차 문의를 주셔도 상관이 없고요. 국산차, 국산 승용차 뭐 이십만 킬로 넘다, 주행거리 조금 많다, 십오만 킬로 이상 돼도 아이서티, 아반떼 이런 차들 있잖아요. 그런 승용차류, 천육백 씨씨 승용차류는 대부분 취급을 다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취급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남미로 수출 가는 것들은 어, 스포티지 R, 소렌토 R, 투싼 아이엑스, 어, 그 다음에 뉴스포티지, 투싼, 그리고 테라칸도 가능은 한데, 테라칸은 지금은 너무 이제, 어, 부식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차들은 좀 많이 안 나갈 수도 있는 추세에 있고요. 뭐 그랜저, 티지 이런 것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폐차하실 생각을 하시거든요. 이칠공, 이천칠백 씨씨 이런 것들은 수출이 다 되니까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엔에프 소나타 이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폭넓게 문의를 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안 맞으면 안 하면 되시는 거고요. 금액이 생각보다 잘 나온다 하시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중고차 수출, 어, 비엠더블유도 아우디도 벤츠도 중고차 수출은 가능합니다. 문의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